어이씨, 잠깐만. 이거 오른쪽에 뭐 있는데? 아, 야, 이거 못 가. 얘네 못 가. 아니, 못 가게 만들어져 있네. 돌아가야 되네요, 결국. 귀찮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져 있어. 아래쪽에 무슨 소리 들린다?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어? 망토를 사용하여 손상을 입지 않고 적과 적들의 공격을 통과하여 돌진할 수 있다고요? 야, 무적 돌진인데 이거? 어? 허! 오! 신비의 알은 뭐야 이건? 에? 뭐지? 신비의 알. 잠깐만, 이게 아닌가? 아, 아, 이거 필요 없는 거구나 이거. 좋아요. 아무튼 뭐 이제 그림자 대시라는 것도 얻었고, 검은 거 통과 가능하다고요? 그래? 아, 이거 좋은데? 그러니까 어쩔 때는 그림자 대시, 어쩔 때는 일반 대시. 쿨타임이 있네요 이게. 야, 드디어 다 얻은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잠깐만요. 내가 지도를 봤는데 하나 더 있거든, 뭐가? 아, 이거구나. 이거 봐. 이 숨겨진 거 <laughs> 겁나 많아요, 이 게임. 어. 지도 안 보면 몰라. 어. 아, 이렇게 통과 가능하다? 뭐냐, 여긴 또? 형태가 부여된 심연의 각인. 뭐야? 뭐야, 끝? 누군가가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끝인 것 같아요. 뭐 별거 없이. 싹. 그래, 이런 숨겨진 것들이 너무 많아, 이게.
하, 근데 뭐 그건 그렇다 치는데 이제 그러면은 뭘 해야 되는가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심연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지도에 있는 모든 부분을 가봤는데 한 곳만 안 가봤어요. 한 곳만. 거기가 뭐냐면은 라이프 블러드 게이트라고 아까 푸른 돌이라고 돼 있는 데인데 거기는 열다섯 개의 파란색 헬스가 필요하다고 해요. 잠깐만, 열다섯 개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봐보자. 안 되나? 한번 벤치 한번 앉아보고 열다섯 개가 된다 싶으면은 한번 해보자. 열다섯, 열다섯 개의 생명열 그 파란색 체력 있잖아. 임시 체력. 걔를 어, 피해를 받지 않고 저기까지 도달을 해야지 되는 것 같거든? 조건이 돼, 그렇게 돼 있어요. 지도에. 야, 올라가는 거 있으면 좋겠다. <laughs> 공중으로 대시합니다 이런 거 없나? 아! 여덟 개인데 일곱 개는 어디서 채우나요? 조니. 조니의 어식이 그거 있잖아. 생명열로 다 바꿔주는 거, 체력. 그거 쓰면 되지 않을까요? 야, 조심히 이렇게 가가지고. 오씨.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니까 길을 좀 외워둬야 될 것 같아. 아! 아! 안 맞고 가는 게 가능하냐고요? 당연하지. 길을 외워둬야지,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한텐 그림자 대쉬가 있어요. 안 맞고 갈 수도 있을걸? 아! 하나, 둘, 여기로 가서 하나, 둘. 아이고. 자, 이쪽이고. 어? 아, 쟤 불안해. 쟤 또, 쟤 또 뭐라 할 것 같아서 좀 불안해. 잠깐만. 와서 훈수하고 있어, 쟤. 뭐 자꾸 증명하라니 뭐라니.
La fenu fenido.
유령, 자신의 출생 장소를 목격했고 이제 그림자의 본질을 걸치고 있구나.
내가 여기서 출생했다고요? 그래? 우리의 힘의 근원은 비슷하지만 너의 그 핵심, 그 공헌은 내게 없어. 그런 어둠이 내게 희망을 준다니 재밌는 일이지. 나는 그 안에 변화의 기회가 보여. 너의 여정은 험난하겠지만 선택의 기회를 만들 수 있어. 우리 세계의 정체를 연장하거나 감염의 심장부에 맞선 선택을.
Hakana Sagamos.
어려운 길을 택하도록 설득하고 싶지만 어떤 끝을 불러올지는 너의 선택이야. 아, 이게 진엔딩 분기인가 보다. 약간.
Hakana Sagamos.
그러니까 어려운 길을 선택하면은 진엔딩인 것 같고 쉬운 길을 선택하면 그냥 엔딩 아닐까 싶어요. 약간 그 다크소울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계승한다 아니면 이제 불을 꺼버린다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개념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올라가자. 벤치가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이 왼쪽에 벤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한번. 자, 보자. 나는 여기서 나는 이거 허술한 심장. 그 다음에 여기서 조니 어딨지? 조니? 생명혈 심장, 조니의 축복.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면 되겠지? 열다섯 개 되는 것 같죠? 이 정도면? 한 대는 맞아도 되네. 자, 가자. 한 대도 맞지 않고 저기까지 도달하면은 갈 수 있는 것 같아. 과연 저기 뭐가 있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가보자 한번. 음. 한 대는 허용 가능 범위. 그치? 어떻게 부적 그 칸만 좀 되면은 그 회복시켜주는 애 있잖아. 걔를 좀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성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가자. 오케이. 그 다음 내려가는 게 더 일이다. 자, 쪽 아래쪽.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야 돼. 와, 여기 좀 빡신데요? 여기서 가서 여기 저로 가서 이쪽. 오케이.
하나, 둘. 이쪽인가? 여기다. 헛, 둘, 셋. 오케이. 됐다. 높이가 클리어 됐어요. 된 것 같은데? 자, 열다섯 개. 야, 거봐. 할 수 있다니까. 누가 못한다고, 임마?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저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어요. 됐지? 열어줘. 오케이. 자, 이제 문이 열렸고, 여기서 이제 뭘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아, 거봐, 거봐. 또 말 바꾸는 거 봐. 아까는 내 손으로 가능합니까? 막 이러고 있었으면서. 나쁜 놈들. 이게 뭘까? 어씨. 위로 올라갈 순 없고. 자, 어디지? 길이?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길이 어디에요? 어디야? 여기. 이쪽인가? 와. 허. 어씨, 잠깐만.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아. 후. 야, 오히려 더, 잠깐만. 비켜. 저 아래인데, 저 이쪽으로 먼저 가고, 길을 잘 들어야 되네. 이게 함정길이 있네. 이거 오른쪽이 함정일 수도 있고 왼쪽이 함정일 수도 있어. 오른쪽. 야, 왼쪽 함정이었어 저거. 크. 역시 나의 능력. 아! 왼쪽으로 가보자. 오, 돌진! 쇼컷이었네. 야하! 역시 나의 능력이야. 뭐 있는 거죠 여기? 신비의 알. 오케이. 어? 꿈이었나? <laughs> 아니야. 잠깐만, 다시 가자. 아, 그래도 열어놨으니까. 어. 아차. 오케이. 한 번 간 곳은 쉽지. 가서, 가고, 그래서 오른쪽. 아, 체력이 많으니까 겁나 좋네. 잠시만요. 체력이 안 다는데요? 잠깐만, 내가 좀 잘못 보고 있는 거냐? 나 꿈꾸고 있는 거예요? 체력이 안 다는데?
이거 뭐냐? 오! 생명혈핵. 이게 뭐지? 야, 나 꿈꾸? 그러네. 체력이 안 닿는 이유가 있었어. 꿈이었어. 꿈이었어요. 생명혈핵이라는 게 뭔지 보자. 뭐죠 저게? 휴식할 때 착용자는 생명혈로 뒤덮여 많은 손상으로부터 보호, 보호가 된다. 아, 이거 완전 하드 변태 트리에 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미친 변태 트리 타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좋아요. 뭐 얻었고, 나중에 이거 보스한테 맞으면서 버텨도 될 때, 그러니까 혹시나 내가 그 체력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그땐 이걸 끼고 보스를 그냥 툭 패자. 솔직히 체력 열여섯 개, 열다섯 개면은 <laughs> 말 다 하지 않았냐? 무적 타임만 이용해도 보스 프리 딜 넣겠다 내가. 정 뭐 하면? 자, 성공했고, 이거 가지고 투기장 돌았으면 쉬웠을 것 같다고? 회복이 안 돼, 회복이. 그래서 문제야. 투기장은 계속해서 회복할 시간이 주는데, 시간을 주는데 이건 아니니까. 자, 여기서 바꾸죠. 야, 한번 귀신 변태 한번 트리 타봐 한번. 아, 칸이 하나 부족하네요. 잠깐만, 이거 빼고. 그러면 아까 열여섯 개였지? 몇 개? 우와, <laughs> 열여덟 개로 바뀌었네. 미쳤다 진짜. 일단 나침반, 벌레무리, 빠른 참격, 긍지의 표식, 그 다음에 헛, 그거였지? 탐욕. 그러면 일단 심연은 다 돈 것 같아요. 끝났죠? 더 이상 없고. 그럼 더 이상 뭐야? 이제 내가 뭘 구해야 되는 거지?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생각을 해볼 건데, 보스를 잡아야 되냐고요? 아, 근데 그 전에 내가 뭔가 하나 더 확인해야 되는 것 같거든? 그게 좀 문제야. 잠깐만요. 그 내가 창백의 공석 하나를 못 얻었잖아. 그거 어디서 얻는지 좀 확인 좀 하려고.
창백의 광석. 아, 미친. 그림자 때문에 못 갔던 곳이요? 아, 그러네. 거기도 가봐야 되고. 지금 이게 애벌레 삼십일 마리 구출을 해야 돼요. 내가 지금 몇 마리까지 구출했는지 모르겠네. 일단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목표를 달성을 했, 그러니까 목표를 알았는데 일단 애벌레를 삼십일 마리를 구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아까 못 갔던 곳 몇 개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 그림자 때문에 못 갔던 곳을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많아. 어, 상당히 많은데? 아, 이거 참 귀찮구만. 일단 오케이. 그러면은 음, 못 갔던 곳 위주로 좀 돌아다녀 볼 겁니다. 그러면 좀, 조금 좀 귀찮겠는데 좀 따라와 주세요. 같이. 몇 개지? 지금 제가 잠깐만. 나 지금 몇 개나 가지고 있지? 그거? 천이백칠십구 개? 이게 몽환의 대못 이거 있잖아요. 얘를 천팔백 개를 모아야 된다고 하더라고. 어떤 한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천팔백 개를 모아야 된다고 해요. 그럼 천팔백 개를 모으기 위해서는 각 히든 보스들을 다 잡아야 되네. 미친, 미친. 하... 그러니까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미친 히든 보스들을 다 잡아야 돼. 아, 일단 못 갔던 곳 먼저 가자. 일단은 지금 못 갔던 곳이 지금 확인해봤는데 네 곳이 있어요. 네 곳을 가볼 건데 매우 귀찮네요. <laughs> 이거 와, 진짜 멀리 가야 된다. 가자. 응. 자, 그러면 못 갔던 곳을 좀 가볼 건데 나는 이제 더 이상 지오는 현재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오는 됐고 나침반도 됐고 갑시다. 힘으로, 힘으로 밀자. 아, 잠깐만, 힘으로 밀지 말고 심장 그리고 체력으로 밀어도 되겠죠? 하나짜리 뭐가 있을까? 하나짜리 좋은 거 몰라. 힘으로 밀어. 가지거. 야, 신나게 뚜까 뚜까 패면 되지 까짓거. 자, 저번에 못 갔던 곳, 아까 방금 못 갔던 곳 있잖아요. 그 그림자 있어가지고 못 갔던 두 갈래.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이쪽 갈 거예요. 이쪽. 여기 이쪽 갈 겁니다. 아차. 가고, 아유, 학. 됐고, 그 다음에 가서 그 다음에 어, 쪽, 아, 여긴가? 전차 타고 와야 되죠? 아, 좀 말을 바꿔서 좀 미안한데 잠깐만. 수십벌레, 아, 됐다. 가자. 아, <laughs> 출발. 내 생각엔 지금 이 부분들은 아마 내가 귀찮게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돌아다니니까 너무 귀찮아. 자, 다시 왔죠? 여기서 점프. 자, 이쪽인데 여기서 이제 그림자를 건너서 갈 수 있죠. 촥! 산 넘어 산이구만. 아, 자, 이거 그냥 건너갈 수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근데 왜 이러고 있었지? <laughs> 슉! <laughs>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좀 빡세다, 얘도. 헛! 하지만 이걸 또 해냅니다. 헛! 아이씨. 뭐 있는 거지, 여기? 어? 뭐야, 이거? 날카로운 그림자. 이게 뭐야? 아, 예전에 날카로운 그림자인가 말씀해 주셨던 거 있는 것 같은데? 뭐 있지? 그림자 돌진을 사용할 때 사용자의 몸이 날카로워지고 닿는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어, 안 쓸 것 같아. 일단은 그래요. 뭐 일단 하나 완성됐고, 일단 여기가 끝났어요. 이제 여기는 완벽하게 끝났고, 자, 그 다음은 어디를 갈 거냐? 여왕의 정거장으로 가서 이쪽에 있던 맵, 그 지도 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쪽으로 갈 겁니다. 그쪽으로 가서 어, 지도를 얻고, 그 다음에 여기 우운의 호수를 들른 다음에, 아, 맨 처음에 우운의 호수를 들르고, 그 다음에 여왕의 정거장을 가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으로 가서 여기를 갈 거예요. 여기 보이죠? 막혀있는 곳. 지금 세 군데를 뭐 가야 돼요. 멀긴 멀네 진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뭐지? 러브키? 러브키인가 그 사랑의 열쇠인가 걔는 결국 뭐에 쓰는 건지 모르겠네. 에... 가야 될 길이 머네. 상당히 머네. <laughs> 안 되겠다. 야, 편하, 편하게 가자. 대신 이게 그 저거 모으는 것들 있잖아. 하나씩 사라지는 거라 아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천팔백 개를 모아야 돼가지고 지금. 자, 일단 그게 어디지? 녹색 거리인가? 자, 여기를 온 이유는 저 우운의 호수 왼쪽에 숨겨진 또 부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길 좀 가보려고 합니다. 이쪽인가? 캬, 호넷이랑 싸웠던 데지, 초창기에. 이거 어디야? 아, 맞지? 여기고, 이쪽. 여기에 이제 내가 못 보고 지나친 뭔가가 있다고 해요. 방금 뭔가를 쳤는데? <laughs> 여기였나? 여기다. 자, 우운의 호수 왼쪽에 다른 뭔가가 있죠? 참 숨겨진 거 진짜 많아. 음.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그러고 보니까 그거 어딘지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저번에 무슨 이상한 거대한 큰 문이 하나 막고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던 곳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 그게 어디였을까? 진짜 거대한 큰 문이었는데? 왕도의 수로는 아니었고. 그게 어디였을까요? 눈물의 도시인가? 여왕의 정원도 아니고. 거기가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